안녕하세요. 인천 서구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박영숙이라고 합니다. 저는 오랫동안 어린이집에서 교사를 했어요. 결혼하고 주부로 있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포커스 리딩을 알게 됐어요. 어느 날 포커스 리딩 교육이 있다고 해서 따라갔다가 교육을 듣다 보니까 내 안에 뭔가가 꿈틀대고 있더라고요. 사실 저는 누구 앞에 나서는 걸 잘 못하는 아주 소심한 사람이거든요. 제가 어릴 적부터 꿈이었고 한때 활동했던 교사의 꿈을 내가 다시 펼칠 수 있을까? 내가 또다시 한번 또 할 수 있을까? 하는 마음과 함께 해보고 싶은 용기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강사 과정에 도전을 했어요. 자격증 취득하고 학교에서 학생들하고 수업을 하다 보니까 걱정이나 두려움보다는 내 속에 또 다른 것이 있다는 걸 발견을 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보람된 일을 혼자 하기보다는 누군가하고 같이 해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지금 박현숙 센터장님과 함께 한남숙 선생님, 조선영 선생님, 김현정 선생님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 포커스 리딩 수업을 통해서 학생들이 자기의 진로와 꿈을 찾아갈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도록 더 많은 학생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자꾸 자꾸 생기는 그런 교육이라는 것을 점점 느끼게 돼요. 혹시 교육 사업을 하시고자 하는 분이 계시다면 절대 두려워 말고 용기 있게 이 사업에 뛰어드세요. 큰 보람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.